손흥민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주장하며 손 선수에게 돈을 뜯어내려 한 일당이 구속영장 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한 가운데 일각에서는 흉악범을 대하는 듯한 과한 처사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 서울중앙지법 윤원묵 부장판사는 17일 오후 2시 공갈 혐의를 받는 20대 여성 양모 씨와 공갈미수 혐의를 받는 40대 남성 용모 씨에 대한 구속심의를 열었다. 양 씨는 오후 1시 44분 포승줄에 묶인 채 마스크를 쓰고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법원에 출석했다. 승용차에서 내린 양 씨는 검은색 판으로 얼굴을 가리려고 했으나 경찰에 의해 저지됐다. 또한 속옷을 제대로 챙겨 입지 못한 것으로 보이는 양 씨의 모습이 그대로 공개되며 갑론을박이 일기도 했다. 아직 혐의가 입증되지 않은 양 씨에게 과한 처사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흉악범들도 다 가려주면서 이해가 안 된다. 누가 보면 살인 저지른 줄 알겠다. 너무 과하다. 얼굴은 가리게 해줘야 한다. 속옷도 못 입은 상태인데 너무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